하나님 앞에 겸손한 사람으로 서야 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자유로운 인간으로 설 수 있다고 생각하는 순간 사울처럼 이 어려움에 당합니다. 사울만 그런 건 아니에요. 다윗도 그렇고요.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만 결국은 그 중간에 어디선가 자율적인 사람이 되어가기 시작해요. 아담과 하와가 어떻게 합니까? 아담과 하와도 들었어요. 동산 중앙에 있는 그 나무 먹지 말아라. 그 나무 실과를 먹지도 말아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아담과 하와는 분명히 들었죠. 하지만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다른 이야기가 들립니다. 뱀이 얘기를 하죠. 그 얘기 들으면서 자기가 판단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온전한 순종으로 가지 못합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만 내가 그 앞에서 겸손하게 작은 자가 되지 못하고 내가 자율적으로 판단할 수 있다는 뭔가 고개를 들기 시작하면 그때는 위험합니다. 올해가 이상하게 마침 뱀의 해랍니다. 저는 그런 거 잘 안 믿는데 뱀의 해래요. 뱀의 해랍니다. 뱀에 대해서 전 아무 감정 없습니다. 별로 친하고 싶지도 않고 아무 감정 없어요. 하지만 성경에 나오는 뱀의 이야기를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올해가 뱀의 해입니까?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 말고 다른 것들을 속삭이는 여러 가지 말들이 들려올 겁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가 누구를 듣습니까? 우리는 뱀의 말을 듣는 사람들은 아니에요. 내가 자율적으로 살아야 된다고 부추기는 그 이야기에 내가 고개를 들어서는 안 됩니다. 겸손하게 두렵고 떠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어야 돼요. 하지만 사울은 그러지 못했습니다. 순종, 듣는 것이 제사보다 나아요. 정말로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낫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이 말씀을 오늘 이 아침에 분명히 들어서요. 내가 하나님을 듣고 있다는 것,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다는 것 명심하시고 그 앞에서 늘 작은 자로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무엘이 그러는 거예요. 17절 보면 사무엘이 가로되 왕이 스스로 작게 여길 그때 이스라엘 지파의 머리가 되지 아니하셨나이까. 작은 사람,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사람, 그 사람들 돼야 됩니다. 사울이 <clears throat> 그 이야기를 들어요. 사울은 참 우리 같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 순종하지만 다른 이야기 들었을 때 고개를 들고 어쩌면 자기가 자율적으로 판단하는 것도 우리와 비슷해요. 또 사울이 우리와